샬롬, 대전 달리는 토끼입니다. 오늘은 정약종 선생님의 주교요지 낭독입니다. 1장 4절이네요. 상편 4절. 하늘이 움직여 돌아감을 보고 천주 계신 줄을 알 것이니라. 온갖 것이 지각과 손발이 있어야 능히 움직이고 지각이 없으면 움직이지 못하는 고로 사람과 짐승은 지각이 있기에 움직이고 흙과 돌은 지각이 없기에 움직이지 못하니 그 중에 지각이 없고도 움직이는 것은 반드시 지각이 있는 이가 잡고 흔들어야 움직이는 고로 흙과 돌은 지각이 없어도 지각 있는 사람이 굴리면 움직이고 물레와 수레는 지각이 없어도 지각이 있는 사람이 잡고 돌리면 움직이니 저 하늘과 해와 달과 모든 별이 귀와 눈이 없고 손과 발이 없고 혼과 지각이 없는데 능히 날마다 움직여 돌아가고 또 돌아가되 일정한 법이 있어 추나 추동이 차례로 돌아오고 주야 한서가 고르게 나뉘어 1100년이 되도록 그 돌아가는 도수가 호발, 털끝만큼 아주 작은 정도 호발도 틀리지 아니하니 지각 없는 것이 어찌 스스로 돌아가며 돌아간들 어찌 절로 도수에 맞으리요. 도수는 운행주기. 반드시 지극히 신령하고 능한 이가 잡고 돌려야 돌아갈 것이니 이 돌아가게 하시는 이는 이 천주이시니 이 물레와 수레의 돌아감과 같이 이 만물도 또한 임자가 계시어 안배하시고 다스리는 줄을 알 것이니라. 샬롬.